지엔 더블오 에잇 건담 세라비. 이름의 어원은 천사 일 계급 치천사 세라프이다. 건담 버체의 후속기로서 중장갑형이자 포격전 중심이라는 특성을 계승했다. 지엔 캐논과 지엔 바주카가 발전되면서 포문의 수가 늘어나는 대신 구경은 대체적으로 작아졌다. 이로 인해 불필요한 화력 낭비 없이 버체를 능가하는 연사력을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 twin buster cannon, 바주카 버스터 모드 등 무장을 합쳐서 버체를 능가하는 고화력 포격도 얼마든지 발휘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백팩과 무릎에 장비된 총합 내문의 지엔 캐논에는 manipulator와 빔 사벨도 내장하고 있어서 양손에도 검을 들어 육도류를 구사할 수 있으므로 근접전 능력도 대폭 향상되었다. 또한 기술의 발전 덕에 지엔 필드를 발생시키는 별도의 장비 같은 것 없이도 지엔 필드를 생성할 수 있다. 이를 활용하여 포격의 지엔 필드를 활용하여 공격을 강화하는 연출도 나온다. 또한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세라비의 등에 있는 백팩이다. 이 백팩에 탑재된 첫 번째 기능은 뿔이 펴지고 얼굴이 열리면서 건담 헤드 형태로 전개되어 face burst mode를 사용할 수 있다. 이 모드를 전개 시 지엔 입자 방출량을 일시적으로 증가시켜 지엔 필드의 방어력을 강화시키거나 강력한 위력의 버스터 포를 쏘는 것이 가능하다. 또한 추측이긴 하지만 백팩이 전개될 때 얼굴이 나오게 한 이유는 상대를 놀라게 하는 의도도 포함한 것이라고 생각된다. 그리고 건담 버체와 가장 큰 차이점이 있는데 숨겨진 기체는 버체 때는 몸에 있는 구속구를 퍼지해야 나올 수 있었다. 하지만 세라비는 등에 있는 백팩이 숨겨진 기체라 필요하면 바로 기체를 사용할 수 있다. 이때 나타나는 기체는 건담 세라핌이다. 지엔 더블오 나인 건담 세라핌. 이름의 어원은 세라비와 마찬가지로 세라프이지만 히브리어로는 세라핌으로 불리기에 세라핌인 듯하다. 세라비 건담의 백팩에 숨어있는 또 하나의 기체이자 건담 나드레의 후속기이다. 사실 세라비과 세라핌의 콕핏과 태양로는 세라핌에 있으며 세라비는 무인 기체이다. 그러니까 세라핌이 코어이고 세라비가 여기에 붙는 추가적인 장비인 셈이다. 그리고 나드레의 후속 기체인 만큼 트라이얼 시스템도 사용이 가능하다. 나드레보다 제어 영역이 대폭 확대되어 일정 지역 전부의 트라이얼 시스템을 넓게 전개한다. 이를 트라이얼 필드라고 한다. 여담으로 처음 등장했을 때 가라쪼의 지엔 필드를 가볍게 뚫어버리고 가라쪼를 파괴하는 활약을 보인다. 아마 기체 재질 일부가 엑시아의 검과 비슷하지 않을까 예상된다. 그리고 더블오 시즌 후반부의 작중 최종 결전을 위해서 추가 장비를 장착하게 되었다. 이때 추가 장비를 지엔에이치더블유비라고 부른다. 이 장비를 장착한 형태를 세라비 건담 지엔에이치더블유비이며 B는 빔을 뜻한다. 세라핌의 팔이 되는 어깨의 지엔 캐논에는 기동력 보충을 위한 버니어가 추가 증설되었고 어깨와 다리 옆에는 버체의 것과 비슷하게 생긴 지엔 필드 condenser를 장비하였다. 또 기존의 넓은 옆 스커트 대신 지엔 캐논을 새로이 증설하여 휴대하는 지엔 바주카 투와 소체의 캐논 및 바주카를 포함하여 총합 여덟 개의 포문을 가지게 되었다. 물론 이 상태로도 세라핌의 분리는 가능하다. 분리시 세라핌에는 허리의 지엔 캐논과 어깨의 지엔 캐논에 추가된 버니어가 그대로 장비된다. 이렇게 대폭 보강되었으나 단 한 번도 써보지 못했다. 하지만 시즌 투 시작에서 격추당하기 직전에 세츠나를 구하고 시즌 투 마지막에 트라이얼 필드로 전세를 역전시키는 등 많은 활약을 했다.
からのバックアップが。
ティエリアーデメ。取り戻したんだ。